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아니 여러분 이 생각 딱 이 문제 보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와 이게 0 이상도 아니고 1 이상도 아니고 그지같이 나왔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그죠? 맞죠? 그러니까 원래 답은 4H8이나 4H 뭐 4나 이런 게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얘 때문에 짜증나 있는 상태. 근데 나 조건 하나 더 넣었어요. 그래 뭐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이거 아까 전에 정다움이 말해준 이걸로 다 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치? 동의하신 거 맞죠? 이걸로 풀면 되겠네. 맞아! 치환해서. 근데 나 조건이 또 짜증나. 4개 곱해서 뭐가 나온답니까? 음수가 나온대요. 근데 4개 곱해서 음수가 나오려면 음수가 총 3개 있었다는 거예요. 4개 곱해서 음수가 나왔다는 건요. 음수가 총 홀수개 있었다는 거예요. 말을 잘못했죠. 음수가 몇 개 있었다고요? 홀수개. 왜냐면 음수가 짝수개 있으면 백방 짝수 나오니까.
양수.
아, 양수 나오니까. 정신 차려. 그런데 음수는 유일하게 마이너스 1 하나밖에 없거든. 무슨 일인지 알아요? 음수는 뭐밖에 없다고? 유일하게 음수는 마이너스 1밖에 없는데 유일하게 음수는 뭐밖에 없다고요? 마이너스 1밖에 없는데 음수가 나오려면 음수가 한 개던가 몇 개 있으면 된다고? 세 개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갖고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 한 개. 이게 이 문제의 다예요. 마이너스 1이 세 개로 나눠야 되겠구나. 이게 끝입니다. 괜찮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이 한 개라는 건 A가 마이너스 1일지 B가 마이너스 1일지 C가 마이너스 1일지 D가 마이너스 1일지 모르죠? 그죠? 그래갖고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는 경우에 가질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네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A 또는 B 또는 C 또는 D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예요. 괜찮죠? 됐죠?
네.
그리고 내가 곱하기라고 쓰면 한 개의 예시를 들어도 된다고 그렇게 많이 말했어. 곱하기라고 쓰면 한 개를 마이너스 1로 희생시켜도 돼. 얘가 마이너스 1이었다고 생각해. 그럼 이렇게 되겠죠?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9 푸는 거겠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항하면. 괜찮습니까? 이것만 풀면 되는데 3H9라고 하면 망하죠? 왜냐면 음수가 되려면 여기에 숨겨져 있는 멘트가 뭐냐면 0은 절대로 골라서는 안 된다는 거야. 0 하나만 있어도 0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숨어져 있는 건 너도 0도 아니고 너도 0도 아니고 너도 0도 아니야. 그럼 너 마이너스 1도 아니고 너 마이너스 1도 아니고 너 마이너스 1도 아니야. 왜 마이너스 1 하나 썼으니까 이미. 그러니까 마이너스 1도 안 되고 0도 안 돼요. 그러면 얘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라고 BCD는. 그쵸? BCD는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이게 되게 섬세해야 돼요. 이것까지 체크하는 게.
됐습니까? 그리고 답 뭐라고 쓰시면 됩니까? 이거 그냥 3, H, 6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지금 내가 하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1이 3개라면 음수 곱하기 음수 곱하기 음수 곱하기 양수 해가지고 음수가 나올 거라고. 근데 사실 A, B, C가 음수일지 A, B, D가 음수일지 B, C, D가 음수일지 모르잖아. 도해봐. 잘 잤어? 그리고 4 combination 뭐라고 해야 돼요? 3. 그래서 착한 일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마이너스 1이 몇 개 있어요? 3개 있어야 돼. 그래서 4 combination 3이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1이 3개야. 그러면 아무거나 3개 골라. 그러면 A, B, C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라고 합시다. 마이, 마이, 마이 하고 넘어가면 몇이라고 쓸 거예요? D는 11 이렇게 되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몇 가지밖에 없어요, 얘는 무조건. 얘는 한 가지밖에 없겠네. 맞아요? 이 끝이네, 그냥. 마이너스 1 3개 너무 쉬운데? 무슨 소리인지 알죠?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 띵띵띵 하면 계산하면 몇이에요? 11. 그러니까 D는 뭐밖에 없다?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D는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계산을 할게요. 4 곱하기 얘는 9, 8 combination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8, 4 아니잖아. 4, 7, 28. 28 곱하기 4는 몇이에요?
근데
4, 7, 28, 4, 28, 108? 그죠? 어? 계산 잘못했니?
쌤 왜 저거 BCD는 1보다 크다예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어?
마이너스를 나오면 안 돼요.
아, 28이라고요? 알았어. 28 틀렸고, 마이너스 1도 틀렸고. 자, 다시 할게요. 자, 이거는 4 곱하기 28이고 제가 계산 잘못했대요. 그러면 4, 8에 32, 4, 28 몇이에요? 111? 아, 진짜 어려워. 이렇게 될 거죠, 그죠? 그러면 아니, 이게 왜 1보다 크거나 같다고 갔다면은, 그래요? 그래요. <laughs> 몇 개야? 4개. 그럼 더하면 몇이에요? 116개 이렇게 돼요. 알았죠? 아니, 아이디어만 빨리빨리 확인하면서 갑시다. 넘어갈게요. 04번도 기출됐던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 이것도 4점짜리로 나왔던 건데 얼마나 어려운지 봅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가 아닌 정수?
음이 아닌 정수.
음이 아닌 정수라고 되어 있는데 모든 순서쌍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가만 나왔으면은 세상 쉬운 문제죠. 이거 답 가만 나왔으면 답은 그냥 3H6이었어요. 그죠? 세상 짜증나는 조건이 뭐냐면 나 조건 아닙니까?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죠? 나 조건 하면 어떻게 생겼니? 라고 했더니 1,A, 2,B, 3,C가 어디에 있지 않다? 일직선상 위에 있지 않다 이런 거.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
그럼 여러분 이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구한 다음에 대입하면 망하는 거 아시죠? 이거 뭐가 같다라고 풀어야 돼요? 기울기끼리 뭐다? 기울기가 서로 같지 않다라고 풀어야 됩니다. 무슨 소리 한 거예요? 아니, 한 직선이 있고요. 점 3개가 일직선상에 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런 문제 풀면 어떻게 풀었냐면은요. 이놈의 기울기랑 이놈의 기울기, 그러니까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랑 어때요? 같겠죠? 이게 일직선상 위에 있을 때 행동이야. 한 직선 위에 있으면 노란색 기울기랑 핑크색 기울기랑 뭐 하다고요? 같을 수밖에 없다고. 근데 얘는 일직선 위에 있으면 된대, 안 된대? 안 된다니까 기울기끼리 어때야 되겠어요? 달라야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래가지고 1번, 2번의 기울기를 구해볼게요. 얘 1번, 2번의 기울기를 구하면 2에서 1 뺀 것분에 B에서 뭐라고 쓸 거예요? A 뺐다. 얘랑 달라. 2번, 3번 기울기 구해볼게요. 3에서 2 빼면 뭐예요? 3에서 2 뺀 것분에 C에서 B 뺀 거라고 쓸 수 있어. 그쵸? 그럼 분모는 어차피 1이니까 B-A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C-B가 아니다. 넘겨. 그럼 2B는 뭐가 아니다? A 플러스 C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와우! 해석! ABC는 등차 수열이 아닌데 왜 웃으면서 말해? 너무 잘했는데. ABC는 뭐가 아니다? 등차 수열이 아니다. 문제는 중복조합이지만 고1 평면 직선의 방정식 고1 등차 수열이 섞인 문제네요. 됐죠? 무슨 문제 알죠? 이게 무슨 중항이야? 가운데 거 두 배 하면 왼쪽 오른쪽 거 더한 거랑 같다. 등차 중항이잖아. 등차 중항이 아니다! 라는 거니까 얘는 등차 수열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안 됐음? 됐죠? 그럼 문제 다 푼 거 아닙니까? 원래 얘를 풀라고 했으면 3H6이 전체였을 건데 등차 수열인 거 다 뺄 거예요. 이렇게 풀면 답이에요. 괜찮은 거 맞습니까? 그래갖고 3H6 계산합시다. 얘 몇이에요? 8 combination 6이니까 몇이었죠? 28이었나 아까 전에? 벤치마킹 이렇게 됐어요. 됐지? 빼기 등차 수열인 거 다 뺄 거야. 이걸 멋들어지게 풀래요? 그냥 일일이 셀래요? 등차 수열인 거. 세보는 거예요. 알았죠? 뭐 하는 거라고요? 세보는 거라고요. 말해.
1, 2, 3.
1, 2, 3 좋아.
0, 2, 4.
0, 2, 4 한 명만 말하고 있어요.
몰라요.
<laughs> 순서 바꾼 것도 해야죠. 3, 1 4, 2, 0.
맞아요? 이거는
2, 5, 4.
여러분 세상엔 등차 수열이면서 등비 수열이라는 게 딱 하나 존재하거든요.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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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런 거 똑같은 숫자 계속 반복되는 거. 2라고 하면은 얘 등차 수열이에요. 공차가 0인 등차 수열. 얘는 공비가 뭐인 등비 수열이야? 1인 등비 수열이라고 이렇게 되겠어요. 몇 개 빼면 돼요?
5개.
5개. 다 찾은 거 맞아요? 다 찾았겠네. 그래갖고 28에서 5개 빼면 답 몇이에요? 23 이렇게 되겠습니다. 봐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아니, 나 이렇게 풀었을 걸 봐봐. 지금 이게 다 더해서 10 나와야 되는 문제잖아요. 그죠?
얻어 걸려.
그러니까 우선은 원래 이것만 없었으면, 얘만 없었으면 완전 껌이 문제 아닙니까? 그치? 잠깐만 없다고 생각하고 얘 보면 답이었으면 OH12 답이었겠죠. 그죠? 그죠? OH12 답이었을 텐데 지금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요. A, B, C, D, E 중에서 0의 개수는 무조건 몇 개 있어야 된대요? 두 개. 0의 개수 두 개, 두 개다, 세 개도 아니고 네 개도 아니고 두 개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0 될 수 있는 거 5개 중에서 몇 개 뽑아주면 돼요? 두 개 뽑아주면 돼요. 이게 누구야? 0. 괜찮습니까? 0인 아이들 두 개 뽑아주는 거예요. 곱하기 라고 하면 두 개 0으로 선택해. A랑 0이랑 뭐라고 할까요? A는 0이라고 하고 B는 0이라고 할 거예요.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그럼 남는 거 누구누구 남았어요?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10. 이거 풀면 되는 문제 아닙니까? 곱하기라고 쓰면 해도 된다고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문제 풀 건데 이거 껌이잖아요. 음이 아닌 정수니까 몇이라고 하면 돼? 이거 3 H 10 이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갖고 얘를 3H 10이라고 하면 얘를 계산을 하면은 틀렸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수능이 좋은 거예요. 왜 틀린 거야?
음이 아닌 0인.
이게 되게 신기하게 음이 아닌 애는 뭐가 숨어 있는 거야? 0이 숨어 있으니까 이게 0, 0, 10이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실제 답은 이거 아닙니까? 0, 0, 0, 0, 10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나는 내가 원했던 0의 개수는 두 개였다는 거예요. 모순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래갖고 0의 개수는 두 개만 나와야 되므로 여기에 이렇게 쓰는 것까지 좋은데 숨겨진 조건 C랑 D랑 E는 더 이상 0이 아니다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쵸? 그러면 원래는 음이 아닌 정수였는데 이제 뭐야? 음과 0이 아닌 정수니까 무슨 수라고 그래? 이쁘게 말하면 세 글자로. 자연수입니다. 그리고 답 몇이라고 해야 돼 여기?
3H
3H7이라고 바로 갈 수 있는 멋진 학생이 돼야셔야 되고 이게 답입니다. 아시겠죠? 그래갖고 지금 진짜 별거 아닌데 이렇게 쓰는 것과 이렇게 쓰는 게 천지 차이예요. 알았죠? 선생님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이거 공부한 깊이의 차이가 달라요. 알았죠? 응? 실제 수능에선 제발 실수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답 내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요. 10 곱하기 3, 36 해가지고 되게 빠르죠? 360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을 거꾸로 했어요. 어떻게 풀어요?
2의 배.
어쨌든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뭐의 배수라는 걸 알아요? 2의 배수라고 나와 있는 거죠.
2의 거듭제곱이라고 말해야 되겠죠. 그죠? 2의 거듭제곱이겠죠. 그래갖고 A는 이렇게 생겼다고 이게 다다? 되게 어려워. 근데 이게 1의 9, B는 1의 9, C는 이런 거예요. 별님, 달님, 하트. 이런 거예요. 아니, 그래야지만 얘네 셋을 곱해서 2에 별님 곱하기 2에 달님 곱하기 2에 하트라고 쓸 거고, 맞습니까? 그럼 얘가 2의 지수법칙에 의하여 별 더하기 달님 더하기 하트라고 쓰겠죠. 얘가 뭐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 2의 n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선생님, 굳이 이게 2로 표현되지 않고 1이어도 되잖아요. 맞아. 근데 그거 방지해놨어요. 1보다 뭐한 수래요? 1보다 큰 거니까 2의 0제곱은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잘 들어야 돼, 다시. 1보다 큰 ABC니까 ABC는 2부터야. 그쵸? 2부터라는 건 여기에 뭐부터 들어가라는 거야? 별달 하트는. 1부터 들어가는 거야. 0이면 2의 0제곱은 1이니까. 그래갖고 여기에 숨겨져 있는 게 별달 하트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1보다 크거나 같아서 1보다 큰 게 아니고 ABC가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미쳤죠? 1보다 크니까 1은 안 돼. 0제곱이면 안 된다고. 0제곱이면 안 된다고. 그래갖고 별달 하트가 1보다 큰 거라고요. 크거나 같은 거라고요. 말을 계속 이상하게 하는데? 뭔지는 알죠? 무슨 소리인지는.
네.
근데 개수가 몇 개 나왔대?
28.
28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 이렇게 풀었을 거 아니야. 이랬으면 3H10 이랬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XYZ가 음이 아닌 정수였으면. 근데 XYZ가 자연수였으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뭐만 더해야 돼? 7만 더해야 되니까 3H7이라고 했을 거 아니야. 지금 무슨 소리인지 알죠? 근데 별달 하트가 몇 나오면 돼요, 지금? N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별님 달님 더하기 하트가 N 나오면 되는데 얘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고요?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서 바로 넘어가는 게 상당한 실력이에요. 3, H, N이라고 하면 안 되고 잘했어요. 와, 여기까지만 되면 진짜 브라보 짝짝짝인데. 더해서 뭘 뺀다? 1 뺀다. 더해서 1 빼. 그럼 몇이에요? N 빼기 1 combination N-3. 완전 콜? 여기서 여기 넘어가면 또 초어렵다. N-1 combination 2. 5 combination 3은 누구랑 똑같음? 5 combination 2랑 똑같음, 그치? 니네들이 더하면 5 나오면 돼? 그럼 너랑 너랑 더하면 n-1 나와야 되니까. 아니면 여기서 여기 빼면 돼. 여기서 여기 빼면 되잖아. 여기서 여기 빼. 이거. 아니면 니네들이 더해서 이거. 똑같은 얘기.
네.
괜찮죠? 이게 몇 나왔대? 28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 계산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문제는 끝났어요. 이거예요.
됐습니까? 그래갖고 n-1 곱하기 n-2는 뭐라고 쓰면 돼? 이거 2로 나눈 게 28. 그럼 56 나오는 연속된 두 수 찾아. 7, 8에 56이니까 이게 7이고 이게 뭐야? 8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n은 몇이라고 쓰면 돼요? 9. 잘 인지하시고요. 우선 여러분들이니까 똑같이 딱 보고 뭐야? 지수법칙? 아, 따가. 그래갖고 2의 a제곱 곱하기 2의 2b제곱이라고 하고 2의 a 더하기 2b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했죠? 그래갖고 a 더하기 2b가 아, 최소 3보단 커야 되겠구나. 크거나 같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겠지. 그쵸? 그래야지 8의 배수가 되겠죠. 왜냐면 이게 8의 배수가 된다는 건 2의 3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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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는 거잖아. 그죠? 3보다 큰 거 뭐라고 해야 되니 이거가 이렇게. 그래야지 8의 배수가 될 거 아니야. 그쵸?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곱하기 별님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래갖고 a 더하기 2b가 뭐보다 컸으면 참 좋겠다? 3보다 참 컸으면 8의 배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야. 그쵸? 똑같잖아요. 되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그리고 딱 봤어요. A 더하기 2b가 3보다 작기는 참 힘들겠구나. 아, 뭐라는 거야, 아까. 그러니까 3보다 작긴, 크기는, 아, 뭐 할까요? 3보다 작은 건 그렇게 별로 없구나. 아니, 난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 전체에서 8의 배수 안 되는 거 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고요. 아니, 어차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7밖에 안 되는 애인데, 어? A 더하기 2B가 3보다 아래인 애들만 싹싹싹싹싹 모아서 빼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고요. 전체는 뭔데요? 3H7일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죠? 빼기, 나 이렇게 한 거라고요. 8의 배수가 아닌 거 빼고 싶다고요, 지금. 이해되세요? 8의 배수가 안 되는 건데 지금 A 더하기 2B를 통해서 뭐가 안 된다고요? 3 이상이 안 되면 안, 그러니까 말이 안 좋다. 뭐라, 이게, 그러니까 3이거나 4이거나 4, 5이거나 이런 거니까 얘가 3보다 작은 놈들. 콜! 그래갖고 A 더하기 2B가 0이던가, A 더하기 2B가 1이던가, A 더하기 2B가 2인 것만 빼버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아까 전에 태훈이가 했잖아. 전체에서 빼볼까? 이런 멋진 생각을 했다고요. 근데 저 태훈이도 했잖아요. <laughs> 그죠? 어? 그래가지고 얘가 0 나오려면 전 국민이 사랑하는 0, 0, 7 이거밖에 없다고.
네?
C는 7이었겠지. 저게 다 더해서 7은 나와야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거?
네.
예.
그리고 얘가 1 나오려면은요.
1, 0.
1, 0, 얘가 다, 이렇게 되겠죠. 이러면 안 돼. 저 그냥 7 만들려고 C도 한번 그냥 적은 거야, 심심해서. 실제로 됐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0,
2, 0.
0, 1, 6,
1, 6. 잘한다, 아주. 1,
그다음 2,
왜 1이에요?
2, 조용히 하라고.
2, 0.
<laughs> 어려워. 이렇게 되겠지?
네.
맞니? <laughs> 맞니? 아, 따가. 공전기로 올라. 여기 답하면 뭐야? 9, combination 2, 7. 그쵸? 이쯤 되면 이게 36. 36 맥대기 탁탁탁탁 빼면 몇이야? 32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네.
네.
됐죠? 이제 이게 제가 푼 거. 없어 보이게 풀었죠? 이제 선생님들끼리, 수능 문제는 해설지가 없으니까. 이 문제는 애들한테 또 어떤 걸 가르쳐주면 참 좋을까라고 생각했더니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자, 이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A 더하기 2B가 뭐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다고요? 3보다 크거나 같으면 지금 얘는 무슨 사건으로 내가 해결한 거야? 여사건으로 해결한 건데 여사건이 아니었을 때야. 즉, A 더하기 2B가 3보다 이상이면 된대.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러니까 3보다 이상일 때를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사건을 생각하기 어려운 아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난 항상 여사건을 머릿속에 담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알았죠? 그래갖고 A 더하기 2B가 3일 때를 직접 구하고 A 더하기 2B가 뭐일 때를 구하고요. 4일 때를 직접 구하고요. A 더하기 2B가 뭐일 때를 구하면 됩니까? 5일 때를 구하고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괜찮은 거 맞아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B가 1일 때. 봐봐요. B가 1이면 0이면이라고 할 걸 그랬나? 됐어요. B가 1이면 A는 몇 이상이어야 돼요? A는 1 이상이어야 되죠. 이렇게 일부러 부등호를 끌고 나가는 겁니다. B가 몇이면? 1이면 A는 무조건 1 이상이어야 돼. 동의하시는 거 맞아? 그래야지 3보단 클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쓰는 거야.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듣고 이게 편하면 이걸로 가져가면 돼. 알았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7이잖아. 근데 B가 몇이라고 돼 있어? 1이라고 돼 있으니까 A 더하기 C는 뭐라고 쓸 거예요? 6이라고 쓰겠지. 1 넘어가면. 근데 여기서 조건이 이렇게 돼 있는 거다. A는 1보다 크거나 같고 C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다. 음이 아닌 정수니까. 그래갖고 이걸 치환을 하는 거야. 뭐를 하는 거라고요? 치환 넘어가면은 A-1은 0보다 크거나 같고 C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 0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된다고요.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리고 얘를 A로 치환해. 오늘 맨 처음에 배웠던 거. 그러면 small a는 A 더하기 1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넘어가면 뭐로 쓸 수 있어? A 더하기 C는 5라고 쓸 수 있어. 그렇다고요. 그럼 이거 몇이라고 쓸 수 있어? 2H 5 이렇게 됩니다. 그럼 더해서 1 빼면 몇이에요?
6 combination 5 몇 가지예요? 6가지 이렇게 됩니다. 돼요? 여사건을 만약에 생각 못했다면 그러면 B가 또 뭐일 때도 생각해 줬어야 되겠어. 2였다면 괜찮은 거 맞습니까? B가 이미 2면 얘가 4니까 얘는 3 이상이고 맞아? 그러니까 A는 0 이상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무 상관없죠.
네.
무슨 소리인지 알죠? 그리고 잠깐만 봐. 이거 잠깐만 너 건너뛸게. 세 번째, 아직 내가 아까 전에 저기서 했어야 되는데 실수를 못했네. B는 몇이면? 0이면 A는 무조건 몇 이상이어야 돼요?
3 이상.
A는 3 이상이어야 되겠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래가지고 얘를 풀면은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7인데 B가 0이므로 A 더하기 C는 뭐가 될 거예요? 7이라고 쓸 거고요. 그 다음에 A는 뭐라고 쓸 거냐면 치환을 해야 되니까 A 빼기 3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죠? C는 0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가겠지? 너무 빠르니? 괜찮습니까? 그럼 이게 A라고 써. 그러면 얘 small a는 A 더하기 3이니까 대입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A 더하기 C는 3 넘어가면 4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이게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2 H4라고 쓰고 얘 몇이야? 5 combination 4 몇 가지? 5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왜 두 번째를 하려다가 멈췄냐면은요. 잘 봐. 이 추세로 흘러가면 B가 1일 때, B가 2일 때, B가 3일 때, B가 4일 때, B가 5일 때, B가 6일 때, B가 7일 때까지 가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몇 번만 더 고생하면 돼. 이거 한 다음에 몇 번만 더 고생하면 답은 나오는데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B가 2 이상이면 A는 0 이상이고로 끝나. 다시요. B가 2면 하면서 이런 생각 들죠. 아, B가 3일 때도 해야 되네. B가 4일 때도 해야 되네. 근데 얘네들 동일하게 하필이면 그냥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B가 2 이상이면 그냥 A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걸로서 이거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어. 무조건 3의 배수야. 아, 8의 배수야. 그죠? 아니, B가 2보다 크면 이미 이게 4를 만족했으니까 얘는 A 값은 항상 이러잖아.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걸 푸는 거야. 됐죠? 이거 그냥 풀면 되는 거고 얘 무슨 환 할 거야? 치환. 이거 뭐 할 거예요? 치환. 그럼 얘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그냥 좀만 빨리 갈게요. A 더하기, 대문자 B 더하기, 얘 C라고 할 거고 얘 몇이라고 쓸 거예요, 이거? 5라고 쓰겠죠? 그쵸? 왜냐면 다 몇이겠어요? 3, H5라고 해가지고 더해서 1 빼면은 7 combination 5라고 쓸 거고 7 combination 2라고 쓸 거니까 그냥 7, 3, 21. 니네들이 더하면 몇이야? 26, 26에다 6 더하면 뭐야? 32 이렇게 푼다고요. 지금 이해됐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진짜 고민을 했어요. 이게 이해하기 살짝 까탈스러워요. 근데 굳이 설명해 준 이유는 우리의 목표는 이걸 듣고 이해하자가 이제 기본적인 건 맞는데 100분 안에 얘가 떠오를까라는 거야. 이 문제를 딱 봤어요. 누구든지 3의 배수니까 3 이상인 건까지는 해석했어. 그 다음에 재수가 없어서 여사건이 절대 안 떠오르잖아? 정말 운이 나쁘면 여사건이 안 떠오를 수도 있잖아. 전체에서 뺄까 이런 별거 아닌 아이디어를 까먹을 수도 있잖아. 마음이 아파서. 그러면은 결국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런 노가다식으로. 이 노가다식으로 갔었을 때도 풀 수 있어야 되잖아. 경우를 나눴을 때도. 어? 그리고 이거 사실 안 해주려다가 한 번은 해줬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머릿속에 뭔 항상 두고 있는 상태에서 여사건. 그래갖고 저는 이랬거든요. 선생님들이 모임 자리에서 야, 애들 저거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뭐, 애들도 다 이해할걸? 막 이랬어요. 선생님들은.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을 과소평가했고 <laughs> 선생님들은 애들 그 정도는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저는 이풀이로 풀었고요. 어쨌든 이풀이, 아, 잠깐만. 이풀이도 알아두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풀이를 왜 일부러 해줬냐면 처음 배웠던 거랑 약간 연결이 돼서 알았죠? 문제 적는데 10초 이상 걸려서 짜증나죠 지금. <laughs> 보면 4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몇 명의 학생? 4명의 학생이 있는데요. 지금 음료수가 있어요. 음료수 몇 개 있어요? 음료수 10개 있습니다. 지금 이거 나눌 거예요. 나눠줄 거예요. 됐죠? 거기에 됐어요. 지금 A는 지금 음료수 10개가 뭐로 같은 종류 밑줄 치세요. 이거고요. 여러분 이거 확률 같은 게 공부하면 이거 짜증날 거예요. 서로 다른 사람한테 분배하는 거, 서로 다른 공을 서로 같은 것들한테 분배하는 거, 서로 같은 공을 서로 다른 주머니에 넣는 거, 서로 같은 공을 서로 같은 주머니에 넣는 거, 이거 다 구분해야 될 줄 아는 거 아시죠? 한번 좀 배워봤으면. 그거 어차피 나중에 다 정리해드릴게요. 그 중에서 이제 나왔으니까 이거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이게 중복조합은 무조건 이런 멘트로 갑니다. 서로 같은 공을 서로 다른 주머니에 넣는 겁니다. 중복조합은 항상 서로 같은 공을 어디에 넣는 거라고요? 서로 다른 주머니에 넣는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사항 또 하나 꼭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노란색 어디 갔니? 여기 있습니다. 자, 빈 주머니 허용합니다. 여기까지만 안다고, 핑크색만 안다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것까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중복조합이랑 100% 일치하는 거 그겁니다. 서로 같은 공을 서로 다른 애들한테 나눠주는 거. 서로 같은 공을 서로 다른 애들한테 나눠주는 게 중복조합인데 공을 못 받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어. 되는 거 맞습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겁니다. 서로 다른 4명의 학생이 있는데 서로 같은 종류의 음료수 10개를 같은 종류의 음료수 몇 개래요? 10개를 누구한테 나누는 거야? 다른 애들 4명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답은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10 H4라고 하면 망하는 거다. 4 H10. 어머! 여기가 10인 거랑 4인 거랑 어떻게 구분해요? 라고 하면 여기엔 서로 다른 이라는 멘트가 있잖아요. N, H, R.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으로 인해서 R개를 뽑는다. 알았죠? 여긴 항상 누가 온다? 서로 다른 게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4개가 먼저 앞에 와야 돼요. 괜찮은 거 맞지? 그래가지고 얘를 답을 내면 뭐라고 할 거냐면 13 combination 10이에요. 그러니까 13 combination 3이 될 거거든요. 여기까지 인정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빈주머니 허용하니까 음료수를 안 받는 애가 있을 수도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음료수가 지금 사람들이 A, B, C, D가 있어요. 됐죠? 여기서 중복으로 인해서 10개만 빨리 쓸게요. 그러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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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마지막으로 소개해줘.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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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이렇게 했어요. 근데 총 10개 뽑은 거지. 이렇게 된 거예요. A라는 애가 음료수 5개 먹고 죽는 거고요. B라는 애가 음료수 3개 먹고 죽는 거고, C라는 애가 2개 먹고, D라는 애는 왕따 못 먹었어요. 슬퍼요. 이런 얘기예요. 알았죠? 근데 이게 딱 그거 저거랑 일치한다고요. 근데 밑에 문제는 이렇게 돼 있죠. 적어도 한 명은 뭐라고 돼 있습니까? 적어도 한 명은 먹고 싶대요. 적어도 한 명은 음료수를 먹고 싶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A 한 명 뽑아놓고 B 한 명 뽑아놓고 C 한 명 뽑아놓고 D 한 명 뽑아놓고 됐지?
네.
그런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몇 만들면 됩니까?
6.
6 만들면 되겠죠? 왜냐면 음료수를 한 개씩 이미 줬어. 괜찮습니까? 그래가지고 답 몇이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얘는 4, H, 6 이렇게 됩니다. 알았죠? 그래갖고 사실 A랑 B랑 이랬을 때 더하면 답은 370이 나오는데 계산 여러분들이 하고요. 지금 그래가지고 같은 공이 다른 주머니로 가는 건 무조건 뭐랑 일치한다? 중복조합이랑 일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